안녕하세요. 재물 잘 들어갔어. 얘가 주면 돼요. 얘가, 얘가 주면 돼. 나, 야, 줬다! 줬어! 역시! 배신은 하지 않아요. 어? 얘 영웅 나이스! 응? 형들, 저기서 조졌으면, 어? 저기서 조졌으면 여기서 준다. 어, 이 말이야. 얘는 안 준다. 일단은, 컬렉션인 것 같은데요. 세계 중복이요? 잠시만요. 세계 중복이요? 오늘 전설도전 갈게요. 나의 오늘 첫 전설도전. 와, 이거 꿈돌이 해야 되는데. 아, 꿈돌이 버립니다. 꿈돌아. 미안하다. 난 정령을 해야 돼. 나이스. 신세경. 신세경. 나비 많이. 나비 두 마리 좋아요. 일단 첫 판부터 좋아. 좋았어! 야, 이거 전설! 야, 생전설! 야, 잠시만, 생전설! Yes! 어때? 어때? 이게 바로 나라고! 내가 안 한다 했지? 내가 왠지 패키지 산다 했지? 어머! 아! 오, shit the fuck! 아, 잠깐만요. 이거 신세경 아니면 이거 볼 필요도 없잖아. 맞죠? 신세경 아니면 볼 필요도 없고요. 야, 왠지 줄 것 같았어, 오늘. 아, 오늘 진짜 느낌 제대로 왔었어. 저는 뽑았습니다, 전설. 야, 어떡하냐, 아고팀 형들. 지금이라도 귀순하세요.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지금이라도 귀순하시면, 어, 받는, 봐드릴게요. 우리 아직 칼 섞은 거 아니니까요. 그, 아구 진영에서 아스달 진영으로 올 수 있다며. 지금 오면, 어, 두드려 맞지는 않습니다. 지금 오세요, 아구 형들. 아마 거기서는, 아마 거기서는, 이제, 어, 제가 듣기로는 어제 풀 패키지 망한 애쉬, 반 패키지 망한 소리, 거의 울다 방종했다 들었는데, 랑골, 얘가 제일 가장 좋은 애예요. 주색 랑골이요? 주색 랑골이 나와야 돼? 오케이, 갑시다.
일 점 오까지는 써야 돼. 일 점 오까지는 써야 돼. 일 점 오까지는 써야지 맞잖아 그게. 얘 뭐야 얘, 얘 뭐야? 아 뭐야 불빛 대륙이. 아 여기 제법에다가 절대 돈 쓰지 말라고 했는데. 이거 두 번. 원래 전설은 자연산 나왔으니까 돈 아낀다 생각하고 딱 두 번. 갑시다. 음, 난 못 보겠어. 나 알려줘. 돌돌 불소요? 나 분명히, 나 분명히 얘에서 돌린 것 같은데? 아이씨, 나 진짜 모르겠다. 야, 마지막 지야, 이거 찐막이다. 찐막! 나, 난 못 봐. 난 못 봐. 뭐 나왔어요? 뭐 나왔어? 얘 좋은, 얘 안 좋은 애 같은데 웃는데? 악어가 그나마 나네야? 악어 옵션 좀 한번 보러 갈게요. 야, 다 방어만 나오냐, 어떡해. 깜짝자. 나 방어만 나오나봐.